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 목요일입니다. 여러분, 일주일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 버리죠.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루하루 하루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고 또한 어, 빠르게 가느냐 아는 것을 또 저와 여러분들은 실감을 하고 있죠. 지금은 가을인데 봄인가 싶더니 벌써 가을이 되어 있고 일월인가 싶더니 벌써 십일월에 이렇게 어, 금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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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 버리네요. 요즘에는 하루도 빠르고 일주일도 빠르고 한 달도 빠르고 일 년도 이렇게 잘 지나가고 있습니다. 살아간다는 것은 모든 가능성과 그 기회가 우리 앞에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. 살아있다는 것은 말랑말랑하고 살아있다는 것은 부드럽고 살아있다는 것은 이렇게 대화도 할 수 있고 또한 이 아름다움을 마음껏 보고 느끼고 즐기고 누릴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살아있다는 것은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고 살아있다는 것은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삶과 죽음의 그 매일매일 우리는 체험을 하고 있죠. 어떻게 체험하냐고요? 네, 오늘 새로운 하루가 펼쳐진 것은 이것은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고, 또한 하루를 열심히 살고, 어, 잠자리에 들 때는 바로 죽음을 체험한다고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늘 좋은 것과 나쁜 것은 어, 반반이 있다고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 햇빛을 쬐면 뒤에 그림자가 있는 것처럼 좋고 나쁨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생각이라는 것이지 모두 그 또한 나의 삶이었다고. 그래서 뒤를 돌아봤더니 이 모든 것이 사랑이었더라. 이 모든 것이 행복이었더라 하면서 네, 추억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고 있는 이 또한 행복이고 기쁨이요 또한, 어, 추억이 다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는 아무리 내가 지금 돌이키려고 해도 어쩔 수 없는 이미 저 멀리 지나가 버린 거죠. 그래서 지금 이 시간부터 앞으로 남은 삶은 내가 내 스스로 주인공이 되어서 또한 멋지게 나의 인생 드라마를 찍어낼 수가 있고, 또한 내 스스로 감독이 되기도 하고 연출가가 <laughs> 되기도 하고 작가가 되기도 하고 배우가 되기도 하고, 그래서 내가 나라는 이 역할을 충실하게 잘 해내야 되겠죠. 그래서 남의 말에 이러쿵저러쿵 흔들리지 말고 자기의 소신대로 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바를 꾸준하고 묵묵하게 지속적으로 해나가는데 그것이 큰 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감사하게 기쁘게 자기 있는 이 탤런트를 잘 발견하고 또 찾고 개발하고, 그래서 멋진 인생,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